와, top이다! 근데 빅토르? 빅토르 어떻게 상대해? 나 빅토르 라인전에서 안 만나봤는데? 저거 어떻게 상대해요? 내가 이길 수 있는 애야? 아파요? 까불면 안 돼요? 많이 아파요? 그, 그, 나 스몰더 했었을 때 그 스몰더보다 더 아파요? 정령의, 맞아, 나 이거 해놨어. 정령의 형상. 맞으면서 배워야지 뭐. 아이고! 개 아픈데? 저거 챔프 맞아? 저거 챔프 맞아? 저거 챔프 맞아? 아니, 형! 이거 아니잖아. 아니, 아, 너 왜 이렇게 짧아? 심지어 Q도 짧아. 받아 먹어야겠다. 이거 어쩔 수 없다. 아, 사거리 안 주면 돼요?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나 사거리 경험치라도 챙겨 먹고 싶은데. 아, 진짜 왜 이렇게 아파? 형. 나이스! 와, 뭐야! 잘했다, 방금, 그치? 나이스! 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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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와드, 이게 와드 바뀌었대요. 와드 바뀌었대요. 와드 뺐대요. 헉! 여기 정글, 정글, 정글 일로 오는 거 아니지? 여기 돌아오는 거 아니지? 봐봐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형, 이거 잡아줘! 어, 근데 내가 잡히겠는데? 어? 어? 조진 거 같은데? 조진 거 같은데? 아니, 아까 오지. 왜 지금 와? 아, 까비. 아, 까비! 아, 아, 좀만 더 잘했으면 잡을 수 있었을 텐데. 응, 맞아, 맞아. 일김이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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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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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안 돼! 안 돼! 아, 진짜 정글 차이! 어? 아이고, 아이고, 밀어줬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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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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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줘. 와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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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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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아, 멀어졌다. 멀어졌다. 아야! <gasps> 피 뭐야? 피 왜 이렇게 많이 달아? 피 뭐야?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아야, 아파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아, 진짜. 밀어줄 거야? 밀라나? 제발! 나이스! 뭐야! 나이스! 형, 형! 아이고, 안 되겠다. 아이고. 아, 조졌는데? 아이고. 아이고, 저거 못 잡나? 못 잡나? 나이스, 트린! 저것도 형! 저것도! 아니, 거기 들어가면은 바보야. 거기 들어가면은 속박이지. 아이. 아, 진짜. 아이고, 아, 어, 나 궁 뒤로 썼어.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바보다. 미안해, 형. 나 궁 모르고 뒤로 썼어. 형, 잡아줘! 와, 레전드. 둘 다 레전드. 개 레전드. 궁 하나 깔아주고, 여기 Q! Nice, 내 킬! 나이스! 아, 이거 그거 없는데? 일단 피충 해주고. 나이스! 나, 나, 나 철거, 나 철거. 내가 뒤로 밀어줄게! 나이스! 어? 갑자기 우리 팀 잘하는데? 올 거야? 나이스! 뭐야! 쟤 바보다. 근데 형들 우리 집 가자. 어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! 나이스! 와, 뭐야! 와, 나 개 잘했어, 방금! 뭐야! 나이스! 마오카이 캐리. 가라. 응? 나이스! 얘들아, 일단은 조금 밀면 안 돼?
난 여기다 궁. 애쉬까지? 나이스! 마오카이 캐리. 와, 이겨서 다행이다, 진짜. <laughs> 나이스! 쾅! 이겼다. 진짜 드디어 이겼다. 음, 어? <laughs> 잠깐만. 도망쳐.